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접속사 가는 접속사 또 전치사로 해놨는데 이것은 뭐냐면 벤이에요. 벤. 벤은 베이트 또 뭐예요? 베이트, 요드 또 눈이란.
네.
그럼 베이트는 어디라고 얘기했어요?
마음 아니요.
마음. 또 요드는 예, 손을 펴서 뭐 하는 거예요?
손을
예수와를, 그죠?
전달해요.
증명해내는 거예요. 증거해주고 넘겨주고. 그 다음에 눈은 뭐예요? 눈은? 눈은 뭐예요? 규정되는 거예요. 예수와를 넘겨주면 우리 안에 규정되잖아요. 받아들이면. 그것이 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들 할 때 또 벤을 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기본적인 낱말은 같은 거예요. 어디냐면 아들이 뭐가 아들이냐면 내 마음에 규정된 것이 아들이에요. 그럼 오늘 지금 전치라고 전치사로 쓰인 이 과라는 무엇 무엇 안에, 사이, 공간, 중간 뭐 이렇게 해석해 놨는데 그곳에는 누가 있어야 돼요? 누가 있어야 돼요? 베이트 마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요.
예, 예수 그리스도인데 빛과 어둠을 나눴다고 얘기했잖아요. 빛은 오르고 오르니까 누구였어요? 예, 그리스도였잖아요, 머리. 그럼 호세크는 뭐예요? 호세크는 호세크는 뭐예요?
지혜요.
호세크가 어둠이라고 번역하는 호세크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올바른 비전, 그죠?
아, 어디?
생명과 올바른 비전 안에 비전이 내 안에 적용된 상태를 호세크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잡아요. 빛과 어둠을 나눴다 했잖아요. 그럼 빛이 어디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지금 벤, 우리 마음에. 또는 호세크는 어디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럼 이게 지금 접속사라고 말하는 이 벤이 중요하지요. 뭐처럼 중요할까요? 이 벤이. 바라, 또 바달, 나누다 이거하고 똑같이 중요한 낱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창세기 일 장 사 절에서는 하나님이 빛을 보시니 좋았더라 얘기했잖아요. 키토브를 얘기했잖아요. 키, 키토브, 키가 뭐냐면 카프요드란 말이에요. 내 안에 적용돼서 예수와를 증명해내는 게 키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좋았더라가 토브란 말이에요. 토브, 테트, 하나님의 지혜로 내 안에 연합되고 연합된 마음 상태를 토브, 좋았다, 선했다 이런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사 절의 뭐 전체적인 내용도 이 벤이라는, 벤이라는 베이트, 내 마음 안에, 토브라는 베이트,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머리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올바른 비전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모든 전체가 내 안에 규정된 상태를 호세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벤이라는 이 접속사 전치사로 쓰인 것은 원뜻은 뭐였어요? 그러면요, 내 마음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전치사 접속사로 쓰면 우리는 그 글이 무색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앞뒤 문장을 그냥 연결해 주는 걸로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앞뒤 문장을 연결해 주는 게 아니라 앞뒤 문장을 다 내 마음 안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벤이라는 지금 접속사 전치사로 쓰인 벤이란 말이에요. 빛과 어둠, 빛이 내 마음 안에, 어둠이라는 호세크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이런 말이란 말이죠. 그것을 볼 때 뭐라 했어요? 하나님이 키토부, 너한테 다 적용된 거야. 그것을 내가 좋았더라 했어. 내가 선했더라 했어. 아름다웠더라 했어. 이 말이야. 그런 거죠. 그러면 주님은 우리 안에 당신의 말을 주시고 그 말을 우리가 가졌을 때, 깨우쳐 가졌을 때 그것을 키토부, 그 빛을 보시니 좋았더라 그런 거죠. 그럼 그 빛이 오루, 내 안에 머리였단 말이에요. 성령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그 빛이 좋은 거지요. 그게 선한 것이고 그게 또한 아름다운 것이에요. 사람의 아름다움은 뭘, 육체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름답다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뭘 보고 아름답다고 얘기해요? 내 안에 참말 그리스도라는 성령이 있을 때 아름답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마음에서 그리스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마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이 벤이라는 이 접속사가 어떻게 쓰였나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삼 년 된 소를 또 양을, 염소를 갈랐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반석 위에 올려놨어요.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저녁 때가 됐을 때, 저녁 때가 됐을 때 뭐가, 뭐가 내려왔어요? 솔개가 하루 종일 내려왔다고 그랬죠. 그렇죠? 독수리라는. 그 다음에 그 솔개가 내려 저녁 때쯤 됐을 때 햇불처럼 타는 것이 등불이 어디 사이로 지나갔다 했어요? 고기 사이로 지나갔다 했잖아요.
네.
거기서 사이가 벤이에요.
네.
그러면 햇불이라는 그 햇불이라는 등불이라는 그 오루가 정확히 어디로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우리 안에.
예, 내 마음에 사이가 지금 벤이니까 그걸 그냥 문법으로 이 사람들이 만들어버린 거예요. 내 마음을 얘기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중요한 낱말이잖아요. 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일 절로 두 번째 낱말에서도 바라가 나오잖아요. 바라가 중요하다 했잖아요. 어디를 창조했냐? 네 마음을 창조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어디에 오류가 있냐? 벤, 네 마음에 있어. 네 마음에 규정된 거야. 오류가 어디 있어? 하늘나라가 어디 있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네 마음에 규정된 거야를 지금 얘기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제물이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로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내 마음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벤이라는 접속사로 쓰인 벤이 굉장히 중요한 낱말이에요. 아들이기도 하지만 내 안을 얘기하니까 굉장히 중요하지요. 그럼 고기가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있는 거죠. 그죠? 그게 바살이라는 우리의 육체로 나타나는, 육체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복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됐을 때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얘기했잖아요. 말씀이 안에 있던 거예요. 영이 예수 안에. 그랬더니 그 육체가 생겨날 때 어떻게 했다 했어요? 육체가. 육체가 영광이다 얘기했어요. 그게 카보드야. 그게 너희 안에 소망이야. 그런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도 예수님의 참된 진리를 내 마음속으로 가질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가 바사르 복음이 되는 거예요. 왜? 복음을 증거하는 입이 되고 복음을 증거하는 발이 되고 복음을 증거하는 다리가 될 테니까, 또 복음을 증거하는 귀와 눈과 입이 코가 될 테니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서 마음 중심에 거하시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민수기서 십육 장 십육 장 삼십칠 절 이하에서도 엘리야, 엘르아살에게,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뭐라 그래요? 너는 불 붙는 그, 그, 그곳에서 그 향로를 취하고 그 가운데서 향로를 취하고 너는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불 붙는 가운데서, 여기서 가운데가 뭐예요? 벤이에요. 근데 대개 가운데란 낱말을 타베크로 쓰는데 여기는 벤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말을 만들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렇죠? 어디는 사이에, 어디는 공간에, 어디는 어디에 또 어디는 어디는 중심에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무엇 무엇 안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엘르아살은 거룩한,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 줄 믿습니다. 코헨이 된 줄 믿습니다. 뭐 때문에 된 거예요? 그러면요. 예? 펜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규정되니까 그걸 거룩이라 해 이런 거예요. 우리의 어떠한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거룩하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과라는 접속사 벤이 내 마음속에 규정되니까 그걸 거룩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도 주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합당하고 존귀한 길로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사사기 오 장 십육 절에도 보면 너는 어찌하여 양들이 울고 있는 가운데서 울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거기서 양들이 울고 있는 가운데서가 지금 벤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 양이라는 양이라는 촌, 양이라는 촌은 뭐냐면 나를 책임지는 거예요. 차대. 그럼 나를 책임지시는 이가 누구예요?
예수
예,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것이 뭐예요? 지금 펜이란 말이에요. 그냥 양들이 있는데 너는 거기 가서 울고 있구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책임지는 그분이 지금 내 마음에 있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사사기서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는 우리 주님께서 계획하신가 이끄신가 섭리하신가 뜻하신 가운데서 걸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 나다나엘이 누구를 봤어요? 누구를 봤어요? 그리스도라 하는 누구를 봤어요? 메시아를 봤다고 만났다고 얘기했죠? 빌립을 통해서 얘기했잖아요.
네네.
무엇이 선하게 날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거기에, 거기에 오늘 보니까 뭐가 쓰였냐면 케리스토가 거기 또 한 번 쓰였더라고요. 케리스토라고는 좀채 쓴다 했어요? 안 쓴다 했어요? 다 메시아라고 썼는데 케리스토를 요한복음 일 장에 썼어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에 또 한 번 썼어요. 그러고서 나머지는 찾으려 해도 잘 찾지를 못하겠어요. 딱 두 번이 나오더라고요. 그럼 그들이 고백한 게 누구예요? 내 마음속에 적용된 나의 머리 그리스도, 나의 성령, 예수의 영입니다를 고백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